스큐브 다이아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자, 이름에 나왔듯이 스큐브입니다. 자, 스큐브 응용 큐브입니다. 자, 스큐브 해법으로 할 건데, 자, 모양이 다이아몬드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스큐브 다이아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얘는 자, 우리 하기 전에 관찰. 자, 얘는 스큐브와 같은 건데, 자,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봅시다. 여기 중앙 있죠? 얘가 중앙입니다. 중앙의 가운데를 쏙 이렇게 올린 거예요. 가운데를 쏙 올린 거예요. 그래서 중앙의 면을 네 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네 개의 색을 주어지고 싹 올렸더니, 자, 귀퉁이 있죠? 귀퉁이, 귀퉁이를 삼각형 형태로 만들어서 한 가지 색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이해했나요? 자, 중앙을 쑥 올려서 중앙의 면을 네 가지 색으로 만들고 귀퉁이를 한 가지 색으로 만들었다. 삼각형 형태. 그래서 여기 중앙, 저 옆에 떼면 중앙, 밑에 중앙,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자, 이해하면 얘, 자, 쉽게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자, 얘는 자, 스큐브 해법으로 그대로 하면 됩니다. 자, 얘가 중앙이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하고 생각을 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죠. 그죠? 얘가 중앙이니까, 그쵸? 얘가 중앙이니까 얘가 정면이고 얘가 귀퉁이죠? 자, 이 형태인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자, 중앙, 여기 중앙, 귀퉁이, 윗면, 자, 아래쪽 귀퉁이, 자, 아랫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가 우리 스큐브 할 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쵸? 이렇게. 그쵸? 자, 얘도 마찬가지. 중앙, 이렇게. 그쵸? 이렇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돌아오죠. 자, 이렇게 돌린다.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돌려줍니다. 얘는 자, 위쪽 중앙 어, 한, 뭐, 이 뾰족 나온 얘 중앙 있죠? 얘 맞춰서 귀퉁이를 한쪽 맞춰주면 밑에 있는 귀퉁이가 맞아집니다. 그래서 삼삼사, 아, 스큐브 해법 중에 자, 어, 알려져 있는 밀밀당당, 밀밀당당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트위스트 해법으로 해서 얘도 맞춰줄 겁니다. 자, 우리가 배웠으니까 그 해법을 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자, 기준을 하나 잡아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중앙을 택하든 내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 자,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자, 삼각뿔 같이 생겼나요? 자, 요 중앙을 하나 잡습니다. 자, 기준을 잡습니다. 얘를 잡아서 내가 여기 귀퉁이 색을 맞춰줍니다. 여기 흰색이니까 흰색 가지고 옵니다. 흰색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맞춰줍니다. 여기는 보라색이죠? 보라색이 어딨나요? 여기 있네요. 그죠? 보라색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이죠? 빨간색 여기 있네요. 빨간색 이렇게 돌려서 맞춰줍니다. 여기는 초록색이죠. 자, 그러면 얘 맞춰서 얘 맞춰졌죠? 그럼 여기도 맞춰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중앙을 맞추면 되겠죠? 얘 하나 맞췄으니 여기 밑에 있는 우리 노란색 중앙 맞출, 중앙 맞추기 할 때 노란색 중앙을 먼저 맞췄었죠? 자, 똑같아요. 위쪽 맞췄으니 아래쪽 여기 중앙을 맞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가 무슨 색이에요? 여기가. 얘는 안 맞으죠? 요 귀퉁이 색에 맞는 애를 가지고 오면 되겠죠. 자, 빨강, 아, 파랑과 노랑이 있는 중앙을 찾습니다. 파랑과 노랑, 파랑, 노랑. 여기 있네요. 그쵸? 여기 파랑, 노랑. 그쵸? 그러면 얘를 뒤에다 놓고, 자, 노란색 맞출 때 노란색을 뒤에다 놓고, 자, 노란색 귀퉁이를 밑에 놓고, 우리, 자, 음, 그 삼 단계 중앙, 중앙, 중앙 맞추기 공식 했었죠. 자, 밀밀당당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백팔십 도 돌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하면, 자, 뒤에 있던 게 앞에 있던 중앙이 뒤로 가고 뒤에 있던 게 밑으로 가고 밑에 있는 게 이렇게 가죠. 자, 그거 똑같이 이용하는 겁니다. 얘를 밑으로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뒤에 있는 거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백팔십 돌려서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하면, 자, 얘 맞춰줬고 밑에 맞춰졌다는 얘기. 맞춰졌죠. 그럼 맞아진 애를 왼쪽과 오른쪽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맞아진 애가 있는지 하나라도 있는지 봅니다.
봅시다. 자, 여기 맞아졌네요. 그죠? 여기 색깔 있잖아요. 여기 뒤바뀌었지만 위치는 맞죠? 자, 이런 예외형이 있습니다. 자, 위치는 맞으나 색깔이 뒤집혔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맞춰줄 겁니다. 자, 먼저 위치 먼저 잡을 거예요. 자, 제자리 위치. 자, 얘 맞아졌습니다. 자, 얘 위쪽에다 놓고, 자, 얘가 뒤쪽으로 가면 맞는지 봅시다. 빨강, 주황이니까. 빨강, 주황이는 봅시다. 아니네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뒤쪽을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자, 하양, 하얀색, 주황색, 하양, 주황색, 하얀색, 주황색이죠? 하얀색, 주황색. 자, 착각하지 마세요. 얘는 안 맞아진 애입니다. 자, 여기 귀퉁이가 맞아져 있으니 귀퉁이 세 개 맞아져 있는 애 중앙을 찾아와야 되겠죠. 이걸 기준으로 삼을 겁니다. 귀퉁이 색. 자, 봅니까? 이거죠. 얘가 뒤로 가면 맞아지겠죠. 얘는 맞아진 애다. 바뀌었지만 위치가. 자, 그러면 자, 중앙 맞추기 공식 올리고 백팔십 도 돌려서 뒤에 있는 거 앞에 놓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하면, 자, 위치가 다 맞아졌습니다. 볼게요. 확인해 볼게요. 자, 안 맞아진 것 같지만 맞아졌습니다. 볼게요. 자, 주황색 있죠? 하얀색 있죠? 보라색, 파란색. 위치는 맞아요. 이것만 돌, 돌아갔을 뿐이에요. 색깔, 색 배치가 안 맞았을 뿐입니다. 맞죠? 다. 얘도 맞고. 자, 우리는 이 색 배치를 맞출 거예요. 이 색 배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잘 보세요. 자, 얘를 바꿔줄 거예요. 색을. 자, 바꿔줄 얘는 두 개가, 두 개가 안 맞춰지든 네 개가 안 맞춰지든 이렇게 짝수로 안 맞춰질 거예요. 색 배치는, 아, 저 자리는 맞으나 색 배치가 안 맞아진 친구들이 짝수로 두 개나 네 개 이런 식으로 안 맞춰질 겁니다. 홀수로는 절대 일어나지는 않아요. 자, 그러니까 자, 얘를 어떻게 놓을 거냐면 짝수로 보, 짝수로 보는 겁니다. 두 개, 두 개. 자, 두 개, 두 개 바꿔줄 거예요. 자, 바꿀 친구를 뒤쪽과 아래에 놓을 거예요. 자, 바꿀 중앙을 뒤쪽과 아래에 놓고, 자, 트위스트 해법을 쓰는데, 중앙 맞추기 해법 쓰는데, 자, 걔를 두 번을 쓸 건데 어떻게 두 번을 쓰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백팔십 도 돌려서 뒤를 앞으로 놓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했죠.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놓고 다시 또 그걸 반복, 중앙 맞추기를 반복하는 거예요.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뒤쪽을 앞으로 다시 백팔십 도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하면 어떻게 되냐? 자, 뒤쪽하고 아래쪽, 자, 돌아가면서 색 배치가 맞아졌죠. 자, 그러면 두 개 남았어요. 그죠? 얘를 다시 또 뒤쪽과 아래에 놓는 거예요. 자, 뒤쪽과 아래에. 그죠? 뒤쪽과 아래에 놓는 겁니다. 뒤, 아래. 자, 그 다음에 똑같이 하는 겁니다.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뒤를 앞쪽으로 놓고 다시 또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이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다시 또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뒤쪽을 앞으로 놓고, 자, 백팔십 도 돌려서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하면, 자, 뒤쪽에 색 배치가 맞아졌죠. 이렇게 하면 완성된다는 겁니다. 자, 트위스트 해법을 하면 그렇게 쉽다. 자, 자, 쉽게 맞출 수 있다. 얘 삼, 삼, 아, 스큐브, 응용 큐브이다. 자, 중앙을 이렇게 올려서 끌어올려서 중앙을 네 가지 색으로 만들고 귀퉁이를 삼각형 형태로 한 가지 색을 만들었다. 자, 얘 위치만 우리 친구들이 익숙해진다면, 자, 스큐브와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금방 맞출 수 있을 겁니다. 맞춰보도록 해보겠습니다.